안녕하세요. 법무법인 곽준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보이스피싱 수거책 무죄 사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은 전기통신금융사기 피해 방지 및 피해금 환급에 관한 특별법 위반으로 재판에 넘겨졌고요. 저희는 재판 단계에서 수임을 해서 1심에서 무죄를 받아들인 사건입니다. 이 사건 피고인, 즉 저희 의뢰인께서는 면세점 구매 대행업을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구매 대행업을 하는데 구매 대행의 명목으로 받은 돈 중 2,793만 원이 알고 봤더니 보이스피싱 피해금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이스피싱 자금을 결과적으로 세탁하고 전달한 데 이용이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이용을 당한 것이 단 것이고, 재판부에서는 알고도 전달한 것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저희는 이것을 무죄를 주장을 하기 위해서 몇 가지 점의 포인트를 잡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어떤 일을 했을 때 수수료 문제에 관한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어떤 일이 합법적인 일이었을 때와 그 일이 불법적인 일이었을 때 당연히 수수료 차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 사건에 있어서는 일반적인 구매 대행의 경우와 이 대행으로 받은 이 금액의 수수료율이 똑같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사람이 원래 이제 구매 대행 관련된 일을 하던 사람인 것이고, 이날에도 이러한 구매 대행의 일을 하던 중에 그 일부 자금이 섞여 들어온 것이라는 점을 집중적으로 주장하였습니다. 그리고 범행의 장소 역시도 신세계백화점 면세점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점들을 잘 주장을 해서 재판부에서 이제 1심에서 무죄를 선고해 주셨습니다. 재판부에서 정말 저희 주장을 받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제 억울한 의뢰인의 입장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에 빌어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근데 사실은 저희가 이러한 그 구매 대행 사건의 무죄는 예전에도 받았습니다. 예전에도 받았고, 또 다른 사건에 있어서는 몇 년 전에는 아예 무혐의를 받기도 했거든요. 보따리상 관련하여서 이제 이러한 그 구매 대행을 진행하여서 똑같은 주장을 해서 그때도 이제 이런 걸로 무혐의를 받았었습니다. 어떤 사안에 있어서 피고인, 즉 의뢰인이 억울하다, 내가 이걸 잘 모르고 했다고 해서 무조건 무죄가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몰랐다고 해서 무죄가 준다면은 전부 다 무죄를 주장할 것이고 실제로 무죄가 나올 것이지만, 현실은 내가 모르는 것은 기본으로 하고 남들이 봤을 때도 이런 행동은 모르고 했을 것이다, 정말 범죄의 뜻이 없었구나 하는 점이 인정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점은 객관적 징표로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범행의 횟수, 기간, 그 사람이 이 일을 어떻게 했는지 여부, 그 다음에 그 일로 인한 수수료를 얼마나 받았는지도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점을 충분히 고려해서 이 사안에서 무죄 주장을 하였고, 저희 주장들을 재판부에서 대부분 다 받아주셨습니다. 덧붙여서 재판부에서는 CCTV가 있는 신세계백화점이 그 범행의 현장이었고, 이 사람이 거기서 계속 일을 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설마 그것을 알았다면은 이렇게 불법적인 일을 저질렀겠냐 하는 점도 참작을 해주셨습니다.
보이스피싱 전달책 사건이 요즘도 많이 있는데요. 몰랐다고 해서 피해 금액이 상당히 많고 횟수도 많은데 무조건 무죄를 주장하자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현실적인 것은 아니고요. 객관적인 징표들도 고려해야 될 뿐만 아니라 그 일을 하게 된 경위 등 하나하나를 고려해서 정확하게 이 사안은 무죄를 주장할 만한 것인지 아니면 인정하고 또는 인정하고 양량적인 주장만 해야 되는 것인지를 잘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작정 모른다, 내가 모르고 했으니까 무죄다, 이렇게 주장이 그대로 변론되어진다면은 결과에서 손해를 보는데요. 그것이 바로 괘씸죄라는 것입니다. 괘씸죄라는 것은 재판부에서 봤을 때 공소사실에 반대되는 주장을 하는데 거기에 대한 합당한 근거가 없다거나 증거가 없고 법리에 맞지 않는 경우에 있어서는 반성하지 않는다고 해서 형량을 조금 더 높여주는 것이죠. 따라서 형사 재판에 이렇게 임하게 되었을 경우에 있어서는 이 사안이 무죄를 주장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전문가와 상담을 해서 정확하게 구별, 판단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혹시 이와 유사한 사건으로 수사 또는 재판 앞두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저에게 문의를 주시면 성실하게 잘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